나는 대한민국의 한 구석에 거주하는 1인 가구 소시민이다. 휴무의 기분도 낼 겸 원피스에 가디건을 입어봤다. 그래봤자 향하는 곳은 대형 쇼핑몰의 푸드코트다. 피자 한 조각과 닭고기가 토핑된 쌀국수, 무한 리필 가능한 음료 한 잔이 단돈 10,000원. 1인 2메뉴지만 그 값이 심적으로 감당 가능한 범위 안에 있다. 내려다보며 사는 편이 몸과 마음이 편안해도 그 끝엔 구렁텅이만 있을 뿐이다. 그러나 그러한 믿음이 오히려 나를 구렁텅이로 밀어붙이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러운 요즘이다. 각종 등산용품의 유혹을 뿌리치고 카페를 찾았다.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쿠폰을 사용하여 고급 음료를 주문했다. 생업을 위한 공부 시작. 약 1시간 뒤 자리를 정리한다. 내려놓고 또 내려놓는다. 지금 살고 있는 칸은 갖고 싶은 모든 물건을 수용하기엔 너무 좁다. 물건은 들이지 못하지만 음식은 잘만 산다. 오랜만에 5,000원 미만의 와인도 한 병 구매한다. 한 접시로 해결 가능한 음식들로 배를 채웠다. 한 접시에 관한 창의력이 고갈되었을 땐 한 그릇을 포장해왔다. 비닐 장갑을 낀 후 뼈를 제거하고 우거지를 적당한 두께로 찢어놓는다. 훗날의 끼니들을 위한 약간의 노력.
오늘도 고생했는데 해장국 먹을 생각으로 버텼습니다. 빽이 더 가져왔습니다.
뼈해장국이 입에 물리면
오늘은 맛있는 걸 해먹고 싶었지만
비빔면을.
너무너무 피곤해서
그렇게 혓바닥에 고추장치를 한번 하고 난 후에는 다시 뼈해장국에 밥을 말았다. 퇴근 후 피로와 공복이 견디기 힘들 만큼 무거운 밤엔 별수 없이 외식을 했다. 뼈해장국이 다 떨어진 어느 날 콩나물해장국 1인분을 포장해왔다. 국물과 건더기를 분리하여 건더기에 각종 양념을 넣어 무치면
밥을 먹습니다. 일요일 출근.
반찬 한 가지를 순식간에 만들 수 있다.
밥은 대충 많이. 통닭을 포장해서 집으로 갑니다. 통닭.
맛있는 음식과 함께 귀가하는 퇴근길에서만큼은 산책 나가는 개의 심정이 이해가 된다. 다시금 출근. 마음 한구석 돌덩이 하나 얹힌 날엔 김연자님의 아모르 파티를 듣는다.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라는 구절을 듣기 위해 재생하는 곡이다.
다시 또 일을 하고 남의 집 손맛에 감동하고 이 초콜릿을 먹으면 출근길에 행복할까 망상하며 뱃살만 불려본다. 본가에 들를 일이 있어 마트에 방문한 김에 어머니 아버지 부부의 사랑과 화목을 위해 밀키트를 몇 개 집어든다. 가사노동이 사라진 자리에 차오를 평화를 나는 믿는다. 이번 한 주도 그럭저럭 잘 살았다.